자신의 돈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고 거래가 더 쉽고 안전해지며 은행이나 중개인 없이 자유롭게 금융 활동을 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Haust Network가 가져올 미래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블록체인을 사용할 때 높은 거래 수수료, 복잡한 조작, 보안 문제 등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Haust Network는 더 쉬운 거래, 낮은 비용, 강력한 보안을 제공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금융 분야에서 불과 몇 년 만에 사용자가 예치한 자금이 1,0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새로운 금융 방식에 대한 사람들의 높은 관심과 신뢰를 보여줍니다. Haust Network는 이 분야의 혁신자로서 사용자들이 자산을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웹 3.0 시대의 혁신적인 블록체인인 Haust Network는 이더리움, 바이낸스 등 여러 주요 블록체인 플랫폼과 손쉽게 연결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한 곳에서 다양한 거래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Haust Network를 이용하면 높은 거래 수수료를 지불할 필요가 없으며 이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블록체인 세계에 진입하려면 먼저 디지털 지갑을 보유해야 합니다. 디지털 지갑은 단순히 암호화폐를 보관하는 역할을 넘어 사용자가 자신의 자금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기존의 중앙화 거래소와 달리 디지털 지갑을 사용하면 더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며 자산이 더욱 자유로워집니다. 하우스트 월렛을 사용하면 전례 없는 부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Haust Network는 자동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입니다. Haust Network에서는 잔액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자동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호스토리아를 통해 자금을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사용자의 계좌로 지속적인 수익이 흘러 들어옵니다. 이를 통해 단기간 내 자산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당신을 위해 일하고 더 많은 부를 창출한다면 어떨까요? 바로 하우스트 월럿이 제공하는 마법 같은 경험입니다. 우리는 하우스트 월럿이 모든 사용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최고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며 추가적인 수익까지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Haust Network의 빠른 성장과 함께 더 많은 사용자들이 합류하고 있으며 이는 플랫폼의 지속적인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Haust Network는 고속도로와 같아서 사용자는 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차량과 같습니다. 점점 더 많은 프로젝트가 참여할수록 이 고속도로의 교통량은 더욱 밀집될 것입니다. 노드 참여자는 이 고속도로의 정산소 역할을 합니다. 노드 참여자가 되면 고속도로를 지나는 모든 차량이, 즉 모든 거래 흐름에서 지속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 요소를 파악하고 장기적인 수익을 누릴 수 있는 Haust Network 노드의 참여자가 되는 가치입니다. 기회는 항상 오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놓치면 다시 찾기 어렵습니다. 과거 이더리움과 바이낸스 같은 대형 블록체인 플랫폼이 성장할 때 많은 사람들이 노드 참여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Haust Network의 기회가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으며 이번에는 기회를 잡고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Haust Network의 노드 참여자가 되는 것은 블록체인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황금 같은 기회를 붙잡는 것입니다. 노드의 참여자가 되시면 다음과 같은 5가지 핵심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독점적인 디지털 신원. 특별한 디지털 아이덴티티를 소유하고 커뮤니티의 미래 발전에 참여하세요. 두 번째, 프로젝트 토큰 보상. Haust Network의 토큰을 직접 획득하고 프로젝트 성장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동적인 수익 창출. 토큰 staking을 통해 쉽게 수익을 얻을 수 있어 자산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보상 프로그램. Haust Network 노드 추천을 통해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래 수수료 없음. 앞으로는 더 이상 높은 수수료를 지불하지 말고 Haust Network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세요. 고속도로에서 정산소를 운영하는 것처럼 Haust Network의 노드 참여자가 되면 지속적인 수익이 보장됩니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잡기 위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